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조금 늦었죠? 늦어도 좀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찍어봅니다. 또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을 팔아라는 기관 리포트가 나왔어요. 뒤에서 알아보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가 가시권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진행되고 있죠. 근데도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외신부터 보겠습니다. US stock이 높게 열렸다. 지금은 하락 중입니다. Fed 미팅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투자자들이 여전히 우려 섞인 눈치로 Fed 미팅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뭘 기다리겠습니까? 뭐 금리를 인상할 것인가, 얼만큼 인상할 것인가 이런 걸 보고 있겠죠. US Consumer Lift Inflation, 인플레이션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소비 얘기도 나오죠. 보면 지금 food, 가스 온갖 게 다 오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US Congress 의회에서 발표한답니다. 우크라이나를 도와달라, 전쟁을 멈춰달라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각국들이 이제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럼 제2의 또 정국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걸 좀 지켜보고요. JP 모건이 재개한다는데요. 무엇을? Hiring unvaccinated. 자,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을 고용하는 것을 재개한답니다. With 코로나가 다가온 게 물씬 느껴지죠. 여기서 이제 백신을 맞지 않아도 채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Chinese stock이 떨어지고 있답니다. 왜냐? 질린이 lockdown을 했답니다. Lockdown 이슈랑 한 가지가 더 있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사태에서 러시아가 중국에 요청을 했답니다. 무엇을요? 뒤에 내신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신입니다. 중국에 무기를 요청했답니다. 러시아가 원조를 해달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중국에 대한 제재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예전에도 그랬어요. 러시아 석유를 막 중국이 사주고 그랬잖아요. 예전에 크림 사태 때나 이럴 때도. 이번에도 똑같을 겁니다. 아무리 러시아를 제재해도 사줄 나라가 있어요. 그게 중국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같이 움직이죠. 그 얘기인데요. 그럼 중국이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지금 중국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코스피 외국인 시총 비중이 31%대로 줄었답니다. 이게 6년 만에 최저라는 건데요. 그만큼 외국인의 Sell Korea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뭐 우리나라만 팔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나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우려 때문에 전반적으로 돈이 빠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상이 되면 당연히 돈이 빠지겠죠. 금리가 인상되면 이자 부담이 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회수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런 움직임으로 보여지고요. 이것도 계속 지속되지는 않을 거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노르웨이산 연어값이 최고 26% 올랐답니다. 이어지는 게 이제 미국의 2월 CPI 소비지수죠. 이제 이게 물가 인상률을 알 수 있는 건데요. 최대폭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7.9%라고 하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기름값 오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밀값 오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연어값 오르죠. 지금 오를 만한 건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르지 않을래야 안 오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좀 감안하시고요. 요 사태가 진정이 되면 원위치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관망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대한 제재가 발생할 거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런 뉴스들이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네요. 지금 전반적으로 세계 주요 증시를 보면 조정을 보이고 있죠. 지금 유가랑 금값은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 있긴 하지만 더 이상 오르고 있지 않다. 안전자산이 더 이상 폭등하지 않는다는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더 진전되지 않을 거란 기대가 있는 거겠죠. 더 진전이라고 하면 악화라는 거겠죠. 악화가 된다라고 했으면 금값은 계속 올랐을 겁니다. 지금 금값 추세를 보면서 이 전 세계 자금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좀 판단해야 되고요. 돈이 가장 빠릅니다. 돈이. 코스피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횡보를 하고 있고요. 저항선을 하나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좀 깨야 될 텐데요. 일단 지금 하락을 급격하게 하고 급격한 반등 이후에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각도로 보시면 알겠지만 각도가 점점 완만해지고 있습니다. 패닉 셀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겠죠. 하지만 상승까지는 아직으로 보여집니다. 막 이렇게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상승까지는 좀 아직이라고 봅니다. 지금 사태가 진정되지도 않았고 지금 더 이상 악화되지 않을 뿐이지 상승까지 아직이라 판단하고요. 거래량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지죠. 그러니까 지금 저가 매수세 플러스 이제 슬슬 조정이 끝났구나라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2600이 지금 저항선이잖아요. 지지선이잖아요. 2600 밑으로 가기 힘듭니다. 현재. 지금 이만한 악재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2600을 깨고 내려가지 않았어요. 그럼 2600은 굉장히 단단한 지지선이다 라는 1차 가설을 세울 수 있고요. 우리가 저점부터 고점까지 오른 다음 피보나치 되돌림을 봤을 때 2600 밑으로 떨어지기 힘들었죠. 이건 우리가 꽤 오래전부터 예상했던 거니까 뭐 변함은 없습니다. 바닥을 형성 중이라고 보여집니다. 거래량이 올라가고 있고 큰 악재가 발생하지 않으면 바닥 형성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셀트리온 팔아라. 1년 반 만에 매도 보고서를 냈습니다. JP모건. 이 JP모건 얘들이, 저는 일단 증권사, 이 기관들을 굉장히 많이 다뤘습니다. 얘들이 이때까지 어떤 말을 해왔는지 그런 것들을 쭉 트래킹하면서 얘들의 신뢰성을 판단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테슬라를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테슬라를 제가 JP모건 매핑을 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주요 요소마다 이 일론 머스크는 빼고요. 비중 축소, 비중 축소, 비중 축소를 제시해 왔는데 테슬라 주가는 계속 올랐어요.
즉 JP모건은 굉장히 감이 없는 애들이다 라는 게 여기서 보이는 거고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거품이다. 뭐 오케이. 뭐 모두가 인정하죠. 왜냐면 미래의 꿈을 먹고 사는 회사고 가시권에 들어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JP모건은 약간 이런 미래 유망 산업이라던가 신규 성장 산업에 대해서 감이 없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왜 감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JP모건에 일하는 애들이 바보는 아닐 텐데 너무 예측을 못합니다. 또는 반대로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낭설을 퍼뜨려서 자기들이 매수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 가능성을 봤을 때 하나는 정말 영악하거나 두 번째는 정말 멍청하거나, 한마디로 그 정말 나쁜 애들입니다. 두 개 다. 자, 그래서 예전에 제가 유가를 분석했을 때 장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때 100불 넘는다고 했었죠. 근데 JP모건 보세요. JP모건 연말 유가 100달러 어렵지만, 얘들은 기름값도 예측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 현재 여러분들보다 못한 예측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입니다. 일단 이런 애들이란 걸 말씀드리고요. 자, JP모건의 보고서 내용이 시장에 알려진 뒤 셀트리온 장 초반에 상승분을 반납했다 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18만원대죠. 자, 셀트리온 매매 동향을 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건 공매도 잔고입니다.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지 않아요. 하락을 하는데. 그걸 좀 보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를 정확히 지키고 있어요. 요소 요소마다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를 지키면서 좀 상승도 이어가고 있다는 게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 하락 채널의 하단에 오면 어김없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을 누가 불러오느냐? 예, 외국인이죠. 근데 요 하단, 그 하락 채널 하단에 오면 공매도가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일단 공매도량이 점점 증가한다. 이렇게 공매도량이 증가하는 게 보여지고요. 공매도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아직. 공매도 상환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보일 거예요. 지금 추세로 봤을 때 여기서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20만 원까지는. 그 다음에 좀 떨어졌다가 여기서 중요한 게 저점이 올라가야 됩니다. 저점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여기 저점이 있고 여기 저점이 있잖아요. 여기 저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반등을 해줘야 됩니다. 이러면 정말 셀트리온 거래량이 폭발할 겁니다. 왜냐? 하락 추세가 끝났잖아요. 네, 하락 추세가 끝났잖아요. 그거를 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공매도 잔고가 줄어드는 거, 그리고 하락 추세가 끝나는 거. 그러면 그때는 셀트리온의 매수를 타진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셀트리온 바닥은 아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시그널이 발생하지 않아요. 하락한다고 막 좋다고 매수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좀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요. 셀트리온이나 회사는 허상이 아닙니다. 실적도 있고 얘들의 모멘텀도 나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바이오시밀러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종이 조각이 된다 이런 얘기는 뭐 믿을 게 못 되고요. 그런 JP모건 애들이 셀트리온을 얘기하면서 매도 리포트를 내는 이유도 자기들이 사고자 하는 생각도 있을 겁니다. 그럼 뭐 목표가 하향을 했다고 칠게요. 20만 원에서 16만 원으로 떨어뜨렸어요. 목표가 하향 16만 5천 원이었죠. 16만 5천 원으로 떨어뜨렸다는 건 적정가가 16만 5천 원이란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16만 5천 원 밑으로 내려가면 얘들이 생각한 적정가보다 낮은 거예요. 그럼 얘들이 이 매도 리포트를 낸 게 진심이라면 16만 5천 원 밑으로 내려가면 사겠죠. 그러니까 지금 16만 5천 원 밑으로 오면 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약간 그렇게 보여져요. 공매도 잔고랑 하락 추세가 끝나는 걸 지켜보면서 매수 시점을 타진해 볼 예정입니다. 셀트리온의 모멘텀이야 뭐 두 번 얘기해야 뭐 하겠습니까? 누구나 다 알고 있죠. 바이오시밀러 기업이고. 이번에 뭐 코로나 치료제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건 뭐 이제 철지난 얘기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이제 기다리고 있죠. 이분이 펼치고자 하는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정책 수혜주가 발생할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꽤 길 수도 있어요. 짧게 하려면 짧게 할 수 있지만 좀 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따로 특집으로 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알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죠. 근데 분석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제가 아껴드리려고 요 코너를 한번 준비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